빨리 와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KGM 액티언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이번엔 KGM 액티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건 무려 제가 구매한 차량인데요. 제가 한 이 차를 천육백 킬로미터, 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인데 오너 시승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디자인 먼저 살펴보시자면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토레스랑 비슷하게 생겼죠. 다만 토레스 같은 경우는 우락부락함을 강조한 느낌이었다면 얘는 매끈하게 다듬으면서 도심에 어울릴 만한 디자인으로 수정을 한 게 눈에 띄고요. 이게 또 건곤감리가 뜨거운 관심을 받았었기 때문에 시동을 또 켜지 않을 수 없죠. 네, 보시면 이게 건곤감리래요. 토종 한국 기업만 감히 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나 할까요? Welcome ceremony도 합니다. 이건 굿바이고, 열 때는 대단할 건 없지만 기교를 부려줍니다. 그리고 되게 <laughs> 충격적이게도 무슨 소리 들으셨어요? 네, 물론 이 기능은 설정에서 끌 수 있습니다. 소리가 좀 짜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laughs> 꺼주시면 되고요. 저는 아직은 질리기 전이라 켜놓는데 아마 한 올해 중으로 끌 것 같긴 합니다. 사이드미러는 flag 타입이고요. 시야는 되게 좋습니다. 사이드미러도 큼직하게 좌우로 폭이 큰 사이드미러라 후방 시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택권이 있었다면 십팔 인치나 십구 인치로 넣었을 것 같은데 얘는 에스에잇 단일 트림인데 휠은 무조건 이십 인치를 넣어야 됩니다. 선택권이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아쉽다. 하이브리드라서 이십 인치를 넣을 필요가 없거든요. 연비 나쁘고 승차감도 나쁘고, 도어는 아쉽게도 버튼식입니다. 눌러서 열고 닫는 식이고 요즘처럼 이 센서 형식은 아니에요. 전 처음에 이거 보고 어, 터치 타입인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주유구는 한 번에 열리진 않지만 밖에서 눌러서 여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디자인 보시면 랜드로버 같이 벨라인가요? 되게 예쁘잖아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테일 램프고 여기로 깜빡이가 나와요. 얘는 그냥 reflector입니다. 현대기아는 요즘 이 와이퍼를 위에다가 빼잖아요. 근데 얘는 그대로 아래에 있습니다. 카니발도 여기 위에 있어서 많이 타봤는데 미관상 어떨지 몰라도 실용성은 얘가 더 낫습니다. 차들은 땅으로 다니잖아요. 하늘로 안 다니고. 얘는 밑에 시야를 닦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유용하지 위에 있으면 좀 시야가 나빠지긴 합니다. 트렁크는 전동식이고요. 이 정도면 제가 골프백을 두 개까지 실어봤는데 하나는 더 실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 테트리스 좀 잘 하시면 네 개도 충분히 골프백 정도는 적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네 분이서 공항을 가신다라고 해도 동남아 정도는 무리 없이 들어갈 겁니다. 동남아라고 하면 안 되죠. 몇 인치야 그게? 그 아주 중간 사이즈 트렁크 네 개 정도는 들어갈게요. 제가 인치 단위에 좀 약해서 잘 모르겠네요. 밑에 보시면 비밀의 공간이 하나 있죠. 소화기는 요즘 법적으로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고, 이 망치도 잘 들어가 있고, 삼각대 뭐 그렇고요. 그리고 이 차 여기 안에서 트렁크를 닫는 버튼이 있어요. 바깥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뭐 안에서 뭐 차박을 하거나 캠핑을 하거나 차 안에 타 있을 때 얘를 당겨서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뭐 쌍용은 남자의 브랜드니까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많이 아팠거든요 방금.
다소 과격한 친구네요.
네, 이거는 다음 세대에 개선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 하나 죽이겠네요. 오너니까 이렇게 마음껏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깨 탈골 당할 뻔했어요. 어, 일단 문짝이 되게 묵직합니다. 이게 뭐 힌지가 뻑뻑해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닫히는 것도 철컥 소리가 아니라 약간 푹, 푹, 그 푹신하게 닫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토레스 시승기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래서 무슨 자꾸 뿌득뿌득 소리가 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건 개선이 됐습니다. 전혀 지금 뿌득뿌득 소리는 나지 않고 있어요. 어, 이런 부분을 또 개선을 해주네요. 문짝은 되게 묵직합니다. 저는 현대기아보다는 문짝 느낌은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자, 보시면 일단 핸들 열선, 뭐 통화, 그 다음에 미디어 컨트롤, 이런 것들 다 있을 거 있고요. 이 오토 홀드 버튼은 사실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오토 홀드를 항상 켜기 때문에 이걸 한번 오토 홀드를 켜짐으로 세팅하면 차를 팔 때까지 만질 일이 없는 버튼이거든요. 근데 이 지금 이 버튼을 여기다가 놓는 게 맞나? 얘는 즐겨찾기 버튼이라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화면을 바로바로 띄울 수 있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쓰고 다니니까 얘가 상시 팝업이 안 돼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럴 때 이제 공조장치를 조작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느냐, 홀 바로 누르면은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래도 반응 속도가 빨라서 쓸만해요. 그래서 이거와 같은 맥락으로 즐겨찾기 버튼 원, 투로 만들었으면 좀 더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너무 흥분했나요, 제가? 기어는 이게 진짜 크리스탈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돼 있고, 근데 제가 후진을 하고 싶잖아요. 그럼 한 번만 옮기면 N으로 가고 한 번 더 기어를 옮겨야 후진으로 됩니다. 한 번만 하고 싶다 그럼 좀 오랫동안 당기고 있으면은 지가 알아서 옮겨져요. 그래서 기어는 뭐 사실 요즘 쓰는 방식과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은 없습니다. 수납 공간 좀 말씀드리면, 여기에는 선글라스는 사실 선글라스 한번 넣어볼까요? 근데 누가 이 딱딱한 플라스틱 표면에다가 선글라스를 넣고 싶겠어요.
잡소리가 날 것으로 예상.
아, 들어, 아, 들어가긴 하는데 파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넣는 건 좀 추천드리지 않고요. 저처럼 이렇게 안경 닦기랑 이클립스 정도 이렇게 넣으면 <laughs> 딱 들어가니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고 둘 다 C타입이죠. 이걸로 부족하다 싶으신 분은 시거잭에다가 따로 또 연결을 하셔서 전원장치를 공급하시면 될 것 같고, 핸드폰 무선 충전은 이 아래로 됩니다. 여기 안에다가 넣으면 되고 기종 불문하고 잘 들어갑니다. 충전도 잘 인식하고요. 자, 밑에 있을 건 다 있죠. 그렇게 크다고 할 순 없지만 어느 정도 깊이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짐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도 얘가 너무 백과사전이라서 작아 보이는데 <laughs> 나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썬루프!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고 한 번만 누르면 틸트, 한 번 더 누르면 완전 오픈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보시면 그냥 요즘, 요즘 자동차죠. 물리 버튼 많이 없애고 디스플레이 일체형으로 쫙 빼고, 여기에 뭐 카본은 아니지만 카본 느낌을 낸 소재들과 리얼 우드는 아닌데 매트한 질감으로 우드 느낌을 살린 소재들, 싼티 나지 않고 잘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재질이 되게 약간,
알칸타라도 아닌 것이 알칸타라랑 우레탄을 좀 섞어 놓은 느낌이 나는데, 네, 이건 되게 좋아요.
아, 전 좋습니다.
왜냐면 보통 이급의 차들은 인조가죽 느낌 우레탄으로 다 발라놓기 때문에 크게 다를 게 없잖아요. 근데 얘는 어, 좀 스포츠카 느낌도 나고 이 소재는 되게 일 따봉 드리겠습니다. 조수석까지는 on the 윈도우가 들어갑니다. 그냥 뭐 일반 창문 닫히는 느낌이죠.
혹시 그 오디오가 들어갔는데.
알파인 오디오, 얘 보시면 스피커가 어디 어디 들어갔냐면 여기 양옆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랑 뒷자리 해가지고 이게 팔 채널인가요? 이렇게 되면 트렁크 우퍼는 없고 이 조합으로 팔 채널이라고 해둘게요. 뭐 청음을 해보니까 뭐 나쁘지 않습니다. 노래를 좀 많이 타는 편이긴 한데 공간감이나 이런 게 나쁘진 않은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보통 차들은 이 센터 스피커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음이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도 공간감으로 중앙을 잘 맞춰주는데, 얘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여기서 이렇게 반사를 시키다 보니까 좀 다른 차들에 비해서 소리가 이쪽에서 노는 느낌이 좀 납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전문적으로 스피커 청음을 하는 사람은 아니라 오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반떼 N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소리가 좀 앞에서 놀아요. 그래도 절대적인 음질이나 아니면 베이스 타격감이나 해상력을 봤을 때는 아반떼 N의 보스랑 거의 뭐 비슷비슷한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공간감이나 이런 소리가 노는 영역이 조금 앞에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어우, 이거 보세요. 언제 마지막으로 봤는지 기억도 잘 나지 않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정감 있게 들어가 있죠.
후불 카드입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차차 재정 건전성이 좋아지면 <laughs> 조금씩 바꿔주시고요. ambient가 그리고 되게 예쁩니다. 이게 저는 의외였어요. KGM 같은 투박한 브랜드에서 이렇게 ambient를 예쁘게 손볼 수 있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ambient는 되게 예쁩니다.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자, 뒷자리 공간 한번 가보실까요? 자, 보시면 자, 이게 제 시트 포지션이에요. 백팔십일 운전자가 앞에 앉았을 때 휠베이스가 짧아서 저는 걱정을 좀 했는데, 이 정도면은 사실 뭐 어디를 간다고 했을 때 전혀 뭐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을 만한 뒷자리 legroom이고, 헤드룸은 엉덩이를 좀 바짝 붙이면 타 차종에 비해서는 좀 낮은 느낌이 있습니다. 좀 릴렉스를 한다면 보통 이렇게 가기 때문에 전혀 헤드룸 공간에 아쉬움도 없고요. 근데 일부러 뭐 이 차를 꼽주겠다라는 마인드로 해서 이러면 이제 이러면 닫죠. 이렇게 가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 <laughs> 보통 이렇게 간다고 하면 전혀 여기가 뭐 신경 쓰이거나 그럴 만한 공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각도도 이 단계로 조절돼요. 좀 두 단계로밖에 조절이 안 되는 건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이 정도만 돼도 나름 릴렉스 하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고 이제 뒤에 보시면 뒤에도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송풍구가 이렇게 두 개 마련이 돼 있고, 보시면 여기도 핸드폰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포켓이 있죠. 그 다음에 충전 C타입으로 케이블이 두 개 있고요. armrest도 마련돼 있는데, 아, 이거는 너무 짧지 않나요? Armrest가? Armrest를 이렇게 짧게 만들 거면 컵 홀더를 여기서 팝업되는 형식으로 만들어 주든지, 여기다가 일체형으로 만들 거면 한 여기 정도는 빼줘야 사람이 팔을 여기다가 걸치고 컵을 들고, 이 인체공학 모르십니까? 근데 사실 이거는 케이지엠 뿐만의 문제가 아니라 타 차종들도 갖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딱히 뭐 이 브랜드의 문제라고 느껴지진 않지만 짧습니다. 어쨌든 좀 아쉽고, 뒷자리 블라인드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뭐 컵 같은 거, 삼다수 같은 거 넣을 수 있도록 돼 있고, 열선은 두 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Walk-in device도 있어요. 얘가 에스 팔 단일 트림이다 보니까 기본 옵션 구성이 되게 좋아요. 기본 옵션이 되게 빵빵해서 소비자가 고민을 많이 안 해도 된다는 거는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뭐 엔진룸 잠깐 보여드릴까요? 다 가려놔서 볼 게 없습니다. 그냥 커버로 씌워져 있고, 일반 소비자는 그냥 이런 거 워셔액이나 갈아라, 나머지는 다 우리가 할 테니. 한 가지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차 제가 타본 차 중에 통풍 시트가 가장 시원합니다. 거의 뭐 선풍기를 틀어놓은 수준이에요. 제가 보통은 여름철에 통풍을 무조건 삼 단계로 다니는데 얘는 앉아있다 보면 좀 시려워서 이 단으로 줄일 정도로 통풍 시트가 되게 빵빵합니다. 좋은 점 중에 하나고요. 네, 이 정도로 하고요. 주행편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빨리 가자. 네, 액티언 하이브리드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이 차 승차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단순히 그냥 물렁물렁하다 뿐만 아니라 되게 승차감이 좋아요. 좀 놀랐습니다. 의외로 승차감이 되게 좋아서 소프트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잔진동을 잘 걸러내주고 전반적인 승차감이 꽤 좋아서 좀 놀랐습니다. 방지턱도 꽤나 잘 넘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게 얘가 휠이 이십 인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휠의 크기에서 오는 그런 불쾌한 텅텅거림과 우당탕탕한 느낌이 있어요. 사실 이 급에서 좀 감당하기 버거운 휠 사이즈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휠만 십팔 인치였으면 승차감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그죠?
연비도 그렇고.
휠이 이십 인치라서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방지턱을 오십 킬로미터로 넘어보겠습니다. 오, 역시 이 휠하우스가 넉넉하다 보니까 방지턱을 넘어주는 이 레인지가 되게 한계가 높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트래블이 좀 긴가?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되게 어쨌든 몰랑몰랑하고 이 정도면 뭐 지인이나 가족들을 태우고 장거리를 가더라도 크게 승차감 얘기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앞바퀴 서스펜션 충격 감쇄만 놓고 보면 저는 스포티지가 아니라 쏘렌토에 좀 가까운 느낌을 받았어요. 그 정도로 이 앞바퀴 서스펜션 자체는 정말 수준급이다. 다만 이 뒷바퀴는 앞바퀴에 비해선 좀 이렇게 푹 내려앉거나 충격 들어오는 게 조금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회생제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제가 다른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를 많이 타본 건 아니라서 단언할 수는 없는데, 다른 차와 좀 다른 점이 얘는 회생제동이 속도에 따라서 좀 감응형으로 회생제동의 정도가 달라져요. 테슬라나 이런 차들 보면 회생제동만으로 정지가 되고, 사람들이 멀미를 하는 이유가 저속에서도 회생제동이 너무 강하게 걸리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내연기관하고 이질감을 많이 느끼는데, 얘는 속도가 높은 상태에서 회생제동은 좀 강하게 걸려서 감속이 크게 된다면 속도가 낮아질수록 회생제동을 좀 덜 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연기관하고 좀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요. 다만 one pedal driving을 좋아하시는 분은 좀 아쉬울 수 있어요.
궁금한 게 전기차에 있는 기능인데 왼쪽 패드를 길게 잡으면 브레이크가 걸리는지. 안 걸리네.
어? 스마트 모드로 바뀌는데요? <laughs> 이런 모드가 있었네요. 회생제동을 지가 알아서 알맞게 <laughs> 조절해주는 스마트 모드로 바뀝니다. 왼쪽 페달을 길게 누르면. 그리고 이걸 해제하려면 오른쪽 paddle shift를 길게 누르면 해제가 됩니다.
것 같고.
방금 하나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모터 출력이 백오십 마력이고요. 그래서 모터와 엔진의 합산 출력이 이백사 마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일상생활 영역에서는 부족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도심에서 이제 갑작스러운 가속을 할 때나 이럴 때는 확실히 반응 속도도 빠르고요. 도심에서 구십사 퍼센트를 ev 모드로 주행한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할 만큼 되게 모터만으로 대부분의 영역이 얘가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함정이 ev 모드로 구십사 퍼센트를 주행한다고 해서 연비가 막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높지 않습니다. 그 구십사 퍼센트라는 건 구동을 모터로 한다는 거지 엔진은 그 사이에 발전을 담당하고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구십사 퍼센트 그동안 엔진도 꺼져 있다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웬만큼 엑셀을 세게 밟아도 엔진이 구동에 개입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지금도 방금도 엔진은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어, 근데 이게 안 답답하겠다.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놓고 밟아볼까요? 크게 뭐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와우.
지금도 엔진은 전혀 지금 개입을 하지 않고 있고 발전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풀악셀을 밟았는데도 엔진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물론 뭐 상황에 따라서 얘가 필요하겠다 싶을 때는 모터와 엔진이 둘 다 합산 출력으로 어, 구동을 해주기는 하겠지만, 근데 지금으로서는
어, 계속 충전만.
네, 모터가 지금 구동을 하다 보니까 즉각적인 반응이 바로 나오죠, 출력으로. 방금처럼 스포츠 주행 막 제로 to 백 이렇게 땅 칠 때 말고 일상적으로 악셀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밟을 때를 느껴보면 얘가 확실히 내연기관 느낌을 많이 내려고 한 게 엑셀을 밟자마자 모터가 바로 반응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냥 구조상 모터는 바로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부러 세팅을 엔진차처럼 누르고 한 영 점 삼 초 있다가 반응하게끔 세팅을 한 것 같아요.
디자인 젊고 신경 많이 썼고.
네, 저는 이 차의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가 디자인이거든요. 사실 이 차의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얘는 그랑콜레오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면을 봤을 때는 스포티지 투싼 정도가 얘의 경쟁 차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 두 차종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 하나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얘가 단연 일 위가 아닐까 싶거든요. 연비 한번 볼까요? 풀악셀도 밟아보고 막 이리저리 했는데도 불구하고 딱 공인연비 십오 나오네요. 연비가. 연비도 이 정도면 납득할 만한 수준이고 그렇습니다. 뭐 정말 이 차가 좋다. 하나는 디자인, 그리고 의외로 승차감, 그 다음에 이 차의 큰 걸림돌 KGM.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익숙한 게 현대 기아다 보니까 그 차들이랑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 현대 기아가 스탠다드가 된 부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 거기서 오는 어색함이 있을 수 있어요. 케이지엠을 타다 보면. 그래도 케이지엠에서 나온 차 중에 가장 상품성이 좋은 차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빨리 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빨리 해주세요.